내 옷을 쥐어뜯는 꿍얼이. 꿍얼이 중성화 수술 했나 보다.
진짜?
이 귀가 잘려있잖아.
아, 그게 표시야?
응. 내가 추로 줬던 애가 꿍얼인가 봐.
아, 인가 보다. 아이고.
아, 그래서 나한테 온 건가, 얘가 나한테?
그럴 수도 있어. 너무 귀여워.
근데 약간 냄새나.
진짜?
얘가 뭘 주워 먹었는지, 쥐 주워 먹었나 보다.
너무 귀엽게 생겼어.
언니한테도 이렇게 막 안겼어?
어, 얘 좀 잘 안겨.
아이, 앵김쟁이네. 막 털 빠진 것 봐. 와, 털이 엄청 빠지는데?
와. 어, 나 알레르기 있는데.
아, 나도 알레르기 있긴 해.
아이고.
근데 나는 2시간 있으면 알레르기 생겨.
손 씻어야겠다, 아주.
응.
아, 얘 너 잘생겼다? 이야, 귀여워. 눈 감았어.